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존신쌤입니다. 한글로 배우는 쉽고 스토리가 있어서 재밌는 갓쓴쌤 영어학당의 제일 타 강사 존신 선생님이 가르쳐드리는 파닉스. 저희들 파닉스는 기본적인 모음 다섯 개를 이용해서 순차적으로 오고 있습니다. A, E, I, O, U 이렇게 기본적인 모음 다섯 개를 한 개를 중심으로 해서 앞뒤로 있는 자음들을 하나씩 같이 공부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오늘은 Y에 대해서 공부해 볼 참인데요. 여러분에게 질문합니다. Y는 자음일까요? 모음일까요? 답은 Y는 자음이기도 하고 모음이기도 하고 자음이 아니기도 하고 모음이 아니기도 합니다. 이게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냐 하고 반문하시겠지만 가장 정확한 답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자, 모음 다섯 개 A, E, I, O, U 다음에 반모음이자 반자음인 소리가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Y 그리고 하나는 W입니다. 엄격히 말하면 W나 Y가 자음으로 쓰일 때는 실제로 소리가 난다기보다는 약간 입모양을 잡아주는 느낌 정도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특히 W 같은 경우는 모음으로서의 역할이 크지 않습니다. 그러나 Y 같은 경우는 모음으로 쓰일 때는 확실하게 자기 소리를 크게 두 가지로 냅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Y가 자기의 힘을 가장 크게 발휘하는 소리 I 이렇게 나는 소리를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특별하게 단어 다섯 개를 준비했습니다. 쌩초짜 영어 제오십육 강 반모음 Y 그 제일 부가 되겠습니다. 말이 반모음이지 Y가 모음 역할을 할 때는 확실하게 자기 역할을 합니다. 오늘 그 첫 번째 제일 부가 되겠는데요. Y가 I로 발음나는 순간입니다. B Y, B Y E, D Y E, E Y E, M Y 이렇게 다섯 개가 되겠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알파벳 Y가 두 번째 자리에 다 오고 있습니다. 제일 첫 번째 알파벳 자음 B를 보고 우리나라 발음에 비읍 왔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Y가 강한 소리 I, 그래서 어떻게 난다고요? By 이렇게 납니다. By. 그리고 여러분 아시다시피 알파벳 B는 쌍비읍처럼 발음하면 안 됩니다. By 하면 안 됩니다. By. 알겠죠? 쌍비읍처럼 발음할 듯 하면서 입술을 강하게 모았다가 터트릴 때는 부드럽게 by. 알겠죠? 영어로 by는 뜻이 참 많습니다. 첫 번째, 무엇 무엇 바로 옆에, 그리고 누구누구에 의해서, 무엇 무엇에 의해서, 그리고 어디 어디까지. By는 시간 개념과 같이 와서 by하고 시각이 나오면 그 시각까지 동작이 한 번만 완성되면 된다. 뭐 그런 내용으로 쓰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무엇 무엇의 비율로, By 뒤에 숫자 개념이 오면 by two points 하면 이 점 차로, by two percent 하면 이 퍼센트 비율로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굉장히 뜻이 다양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보시면 비와이이가 왔습니다. 똑같습니다. 알파벳 B를 보고 우리나라 말의 비읍, Y가 두 번째에서 I, by가 났는데 맨 끝에 E는 발음 나지 않습니다. 위에 거하고 발음 똑같죠? Bye. 우리가 bye 하면 어떤 뜻입니까? 헤어지고 이별할 때 하는 인사말이죠. Bye. 한국말로 잘 가, 안녕 이런 뜻으로 쓰입니다. 자, 그 다음에 dye, 알파벳 자음 D를 보고 우리나라 말에 디귿 왔습니다. 그리고 Y를 보고 I, 그리고 맨 끝에 E는 발음나지 않습니다. 자, 어떻게 발음합니까? Dye. 영어로 dye, dye는요, 명사로는 색을 내는 염료, 그리고 동사로 염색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단어가 굉장히 특이한데요. 맨 처음에 시작이 자음이 아니라 모음 E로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맨 앞에 있는 E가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뒤에 Y만 소리 납니다. 그래서 I, 그리고 맨 끝에 있는 E는 소리 내지 않습니다. 구분하기 힘들어집니다. 특히 맨 앞에 있는 E를 없애버리면 Y, E만 남으면 예라고 납니다. 예. 그래서 철자는 앞뒤로 반드시 E가 있어야 됩니다. 여기 E가 발음나지 않는다고 E를 없애버리면 Y, E가 남으면 뒤에 E가 모음 역할을 하게 되고요. 에 소리, 에 소리가 납니다. 그리고 앞에 있는 Y가 약간 반자음 역할을 합니다. 실제로 소리를 많이 내는 건 아니지만 입모양만 틀어줍니다. 이렇게 E. 그리고 소리 내지 않고 에와 합쳐지면서 예 이렇게 됩니다. 예. 이게 바로 이제 반자음 역할을 해버리는 거죠. 그러나 여기서는 앞에 있는 E 때문에 자기가 모음 역할을 확실히 해야 됩니다. I 이렇게. 알겠죠? E, Y, E, I. 뭡니까? 바로 여러분의 눈이죠. 눈. I. 그리고 맨 마지막 단어 M Y. 알파벳 철자 M, 자음 M을 보고 우리나라 말에 미음이 왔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있는 Y를 보고 I, 그래서 발음은 my가 되겠습니다. 영어로 my, my는요, 우리나라 말로 번역하면 나의, 즉 소유격 대명사로 쓰입니다. 자, 그럼 오늘 배우신 Y의 발음 규칙을 생각하시면서 큰 소리로 두 번 따라 읽겠습니다. 제가 선창, 여러분 후창하시는 거 아시죠? 자, 갑니다. By, by. 두 번째도 마찬가지. By, by. 세 번째, die, die. I, I. 마지막입니다. My, my. 아주 잘하셨습니다. 자, 그럼 이 다섯 단어를 연상기법으로 아주 재밌고 쉽게 오래 머릿속에 남도록 하기 위해서 여기에다가 다시 한번 재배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재배해 보았습니다. My, by, die, I, by, my, 나의, by, 옆에 있는, dye, 염색을 한 한 친구가 eye, 눈을 저랑 마주치면서 bye 하고 인사하며 떠나갑니다. 연상이 되십니까? My, 나의, by, 옆에 있는, dye, 머리를 염색한 제 친구 한 명이 eye, 눈을 마주보면서 bye, 잘 있어, 잘 가 라고 인사합니다. 머릿속에 연상이 되십니까? 아주 정겨운 장면이다, 그죠? 자, 모음도 자음도 아닌 어떨 때는 모음 역할, 어떨 때는 자음 역할을 하는 Y의 오늘 모음 역할, 아주 큰 소리를 내는 Y의 모음 역할, 그 제일 부를 공부해 보았습니다. 이 규칙들을 머릿속에 잘 염두에 두시고요. 그리고 연상기법과 함께 큰 소리로 여러 번 따라하시면서 자기 것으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까지 몸 건강히 안녕히 계시기 바랍니다. 바이바이. 오 나의 것.